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엑스알피 리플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일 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 인사드리고요. 오늘 좀 중요한 정보 빠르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좋은 흐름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저점에서 이천구백 원까지 떨어졌던 구간에서 삼천이백 원까지 이제 올라가는 추세의 반등이 시작이 됐고, 요 저점 라인에서 고점까지 체크를 해보시게 되면 실제로 삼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게 바로 우리 리플 엑스알피예요. 제가 여러분들 여기 구간에서 이렇게 플러스라고 지표가 보이시죠? 이게 이평선에 대한 지표 어지럽게 좀 나와 있지만 이 구간을 계속해서 수렴하고 돌파하는 과정은 무조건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죠? 펌핑의 과정이다. 그러면서 누적 호가량도 체크해 보시게 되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올라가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거. 자, 그러면 즉 시황이 좋아질 때 잠자고 있던 대왕고래의 지갑들이 열리기 시작하면서 큰 금액대들이 들어온다라는 거. 이 폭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지금은 이 관점, 어떻게 단기적인 패턴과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 단기 매매 패턴을 꼭 체크해 보셔야 되죠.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시황을 살려나가고 있어요. 디지털 금시대로 만들겠다라고 했지만 오 개월 임기 동안 어떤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잖아요. 관세라는 부분, 전쟁이라는 부분, 뭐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 여러 가지. 우리 엑스알피는 뭐 이티에프 유월로 지금 연기가 됐죠. 자, 거기에 또 뭐가 있습니까? 에스이씨 소송 일단락이 됐죠. 여러 가지 이런 시황적인 이슈가 정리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거. 당장 나가서 주식을 사라. 무역 합의에 나스닥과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는 시황이 연결될 수밖에 없고, 그 시황의 중심이 있는 게 바로 우리 엑스알피 리플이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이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 있는 구간에서 이제는 목표 가격을 정확하게 좀 설정을 해 놓으셔야지 손실 리스크에서 멘탈이 흔들리지 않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트레이더의 관점이고, 매수와 매도의 반복에서 결국은 수익이 발생을 하겠죠. 이 가이드라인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트레이더들은 어떻게 준비를 하는지 여러분들의 생각과 트레이더의 생각을 좀 더해 보시면 충분히 이 오월의 구간에만 일 차부터 오 차 라인까지의 제가 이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이러한 구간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 그게 바로 수익과 연결될 수가 있다라는 거. 하방 압력이 좀 오래 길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꼭 준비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드렸죠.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니까 우리 리플 홀더분들께서는 리플이라고 간단하게 코인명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가이드라인에 대한 정리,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여러분들의 생각과 코인 트레이더의 생각을 살짝 더해 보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오 퍼센트의 수익이 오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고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플러스로 전환될 수 있는 과정 준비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우리 리플 홀더분들에게 안내드리는 거니까 제 영상 많이 시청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불장은 이제 시작이라는 거고, 시황이 살아난다는 거는 수익이 만들어지는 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오늘의 거래대금 상위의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이렇게 아더코인 그리고 아르고코인도 있죠. 수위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아르고코인 같은 경우에도 어떠한 이슈가 있었습니까, 여러분들? 자, 바로 시가총액이 일조 미만인 코인들이 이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 위기가 있다 보니까 이 생태계 합병을 하고 있습니다. 아르고코인과 알파쿼크코인이 합병을 하면서 사십삼 퍼센트 폭등을 했고, 실제로 요 기사가 나왔을 때 이미 늦었죠. 자, 여러분들 아르고코인 사월 오일부터 요 저점 라인에서 고점 라인을 연결했을 때 정확하게 퍼센테이지 팔백 퍼센트가 수익으로 연결되고 있었던 게 바로 아르고코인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이 사월 오일이 되겠죠. 급등코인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전 열 시 사 분에 일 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입니다. 코인명 아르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오 거래일 동안 홀딩하셨다가 오백 퍼센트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십시오. 추천 이유는 알파쿼크 코인과 합병 시그널에 대한 자료 체크를 해놨다라는 거예요. 일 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 미국에서 여러분들 이름만 대면 아실만한 이 트레이딩 센터에서 사 년 동안 근무를 했고, 지금은 여러분들과 코인 전문 유튜브로서 이렇게 소통을 하고 있죠. 정확하게 십 분 내로 자동 발송이 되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계속해서 사월 육일 날 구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전 새벽 두 시 사십삼 분이죠. 코인명 이뮤터블엑스 일 차 매도가 칠십 퍼센트, 지금 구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 여기서 일 차 수익을 만들어 갔죠. 그게 바로 안전하게 수익을 내는 시그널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 홀더분들 이 날에만 제가 팔백 분 넘게, 지금은 한 사천여 분 가까이 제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코인명 매수 매도 타점 목표 수익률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가십시오. 사월 오월 기간에는 여러분들 유명 해외 거래소에서 이 상장 폐지 이슈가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 합병에 대한 시그널을 보내주고 있죠. 오월에도 여러분들 열 개의 코인이 합병 자료가 나와 있고요. 생태계 합병과 이렇게 상장 폐지가 된 코인들이 국내에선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고, 기사가 나오는 내용은 이미 늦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모든 홀더분들 수익 만들어 가시길 기원하면서, 기회는 언제든지 찾아옵니다. 다만 잡지 못하실 분, 이 오월에 열 개의 합병 코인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제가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는 코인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러분들 이 보유기간과 이 안전한 수익률에 있습니다. 오백 퍼센트 수익 열 개의 코인을 만들어 가시더라도 최소 오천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죠. 그 어떠한 금전의 대가, 기간 한정 없습니다. 선착순 여러분들 같이 상생하면서 수익 만들어 가시기 위함이니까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신 모든 분들 열 개의 코인 제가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분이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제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죠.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 구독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한 분도 놓치지 않고 자동 발송 새벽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발송이 되게끔 세팅을 해놨으니까 이번 오월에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요. 아시겠죠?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받아가시고 제 영상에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받아가시고 손실 구간 많이 복구하시길 바랄게요. 자, 또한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움직이기 때문에 실시간 브리핑 언제든지 제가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 소통방 아직 참여 못하신 우리 홀더분들 계시면 마찬가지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죠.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입니다. 우리 텔레그램 이렇게 텔 앞자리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소통방에서도 수익 만드는 방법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은 정말 다양하게 수익 나는 방법이 열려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